오늘은 구성학에서 연운 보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연반과 월반을 이제 작성해야 됩니다. 2024년은 갑진년이고 10월은 이제 갑술 이제 달이 되는데, 연명성은 2000년부터는 9에서 빼라고 했습니다. 9에서 2024년 이제 뒷자리 두 개 더한 걸 빼면 그래 이제 3이 됩니다. 중궁에 3을 넣고 순행을 하면 3, 4, 5, 이제 6, 이제 7, 이제 8, 9, 1, 2가 됩니다. 이게 이제 연반이 이제 됩니다. 월명성은 연지 이제 그룹을 찾아야 되는데, 연지가 이제 갑진은 진술 충미 그룹입니다. 진술 충미 그룹은 인월을 이제 5로부터 시작됩니다. 5, 묘는 이제 4, 이제 역행을 해가지고 이 이제 술이 이제 6이 됩니다. 6을 이제 중궁에 넣고 순행을 하면 6, 이제 7, 8, 이제 9, 1, 2, 이제 3, 4, 5가 됩니다. 이것이 이제 월반이 이제 됩니다. 그리고 원단반에 지지를 이제 배당하면 강궁이 이제 자가 됩니다. 자, 이제 시계 방향으로 가면서 자축, 인, 묘, 진, 사, 오, 미, 신, 유, 이제 술, 해가 이제 되겠습니다. 복명성 1을 가지고 알아보겠습니다. 운을 볼 때 첫째 복명성을 알아야 하고, 둘째 궁과 구성 별의 이제 상의를 알아야 하며, 셋째 길신과 흉신의 작용을 함께 알아야 더 이제 정확한 이제 통변을 할 수 있습니다. 구성학에서 길신은 삼합선이 있고 궁에 삼합선이 이제 있으면 좋은 쪽으로 이제 통변합니다. 삼합선은 이제 보면 해묘비, 이제 신자진, 사유축, 인오술이 있습니다. 해묘미는 해묘미 이 이제 궁을 지나고, 신자진은 신자진의 이제 궁을 지나고, 사유축은 이제 사유 이제 축의 궁을 지나고, 인오술은 인오 이제 술 이제 궁을 이제 지납니다. 흉신은 오황살, 안검살, 이제 파살, 대충, 복명상 방위, 복명절성 방위가 있는데, 안검살은 이제 우리가 영어로 A로도 표시하고 파살은 이제 P로 이제 표시하기도 합니다. 명리에서는 신살이 한 130여 개가 이제 있다고 합니다. 이 오황살은 오가 자궁하고 있는 궁이 이제 오황살이 되고, 또 중궁에 이제 들어가는 이제 숫자도 이제 오황살에 이제 맞습니다. 요 보면 이제 연반에서는 이제 태궁이 이제 태궁의 5가 이제 오왕살이 되고, 월발에서는 성궁의 5가 이제 오왕살이 되고, 중궁에 들어가는 이제 3과 6도 이제 오왕살을 이제 맞은 거와 이제 같이 해석을 해야 됩니다. 안검살은 오왕살과 마주보는 궁입니다. 이제 5와 이제 마주보는 궁, 진궁의 1이 이제 안검살을 맞고, 월반에서는 5와 마주보는 이제 금궁의 이제 7이 이제 안검살을 이제 맞습니다. 파살은 지지와 충이 되는 궁인데 이제 세파, 월파, 일파, 시파 이제 이래가 있는데, 갑진년은 진하고 이제 충이 되는 이제 술이 이제 파살이 되고, 월에서 갑술월은 이제 술하고 이제 충이 되는 이 진궁이 이제 이거 이제 파살이 이제 됩니다. 그리고 이제 복명살 방위도 있고 이제 복명적살 방위도 있는데, 복명살 방위나 복명적살 방위는 우리가 취기 좋은 길을 받으러 갈 때 이제 많이 이제 활용이 되는데, 이제 복명성 1인 경우에 이제 진궁이 이제 복명살 방위가 되고, 이거는 이제 동쪽이 되겠습니다. 동쪽이 이제 되고, 복명적살 방위는 복명살 방위의 반대 방위입니다. 여기 이제 유가 있는 태궁이 되고 이제 서쪽이 됩니다. 다음은 2024년 갑진년 이제 복명성 1이라는 사람 연운이 어떻게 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여기는 2024년 갑진년 이제 연반이고, 이거는 이제 궁어 이제 상위가 이제 되겠습니다. 먼저 이제 복명성 1은 54년, 63년, 72년, 81년, 이제 90년 이제 생 등이 이제 되겠습니다. 이제 통변은 이제 복명성 1은 어떻습니까? 진궁에 이제 동의하고, 진궁에 이제 동의하고, 안검사를 맞아 이제 깨졌습니다. 그죠? 안검사를 맞아 이제 깨졌다. 이제 통변은 사업을 시작하라고 하는데요 하면 하지 마라, 안 된다. 그 이유는 왜? 시작궁이 이제 깨졌으니까 안 된다는 뜻입니다. 예인이 있는데요. 옛날 일들이 바뀌어질 수 있으니 정의해라. 여기 보면 과거사가 이제 밝혀지면 딱 이제 되어 있습니다. 그죠?
그럼 아랫사람하고 사이가 안 좋은데요. 다툼이 일어날 수 있으니 언행을 조심하라. 여기 보면 언쟁 이제 그런 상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사기, 교통사고 조심, 갑자기 깜짝 놀랄 일이 발생할 수 있으니 조심하라. 이게 논란, 이건 이제 사기도 이제 여기 해당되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 이제 통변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에 이제 또 봐야 될 것은 이제 체를 이제 보는 것인데, 내궁에 여기 이제 본명성 이런 이제 궁이 이제 강궁입니다. 강궁. 강궁인데 강궁에 누가 와 있나 봐야 되는데 여기 보면 팔이 와 있습니다. 그러면 강궁에 이제 팔이 왔으니까 팔은 이제 상의를 갖고 이제 또 이제 해석을 이래 합니다. 또 강궁은 이게 이제 고난궁입니다. 또 팔은 이제 진퇴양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사, 직장 이동, 부동산 매매 등 변화 변동은 이제 힘든다. 이제 돈을 물었을 때 쌓아둔 돈, 이제 저축한 돈 없고, 또 이제 상속군이니까 상속도 어렵다. 형제, 친척, 고향 친구로부터 손해를 볼 수 있으니 이제 조심하라. 내궁에 팔이 와 있기 때문에 이제 팔은 이제 상의를 갖고 이제 설명을 해주면 이제 됩니다. 다음은 2025년 내년도 을사년입니다. 년운 보는 이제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이제 본명성 1이 성궁에 와서 이제 동의하고 있습니다. 이제 손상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도움을 이제 받을 수 이제 있습니다. 이제 성궁의 이제 상의를 보면 교류, 거래, 신용, 자격, 결혼, 발전, 바람기 이제 가출 이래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교류나 거래가 원만하게 이루어진다. 장사나 사업이 잘 된다. 재물도 이제 늘어난다. 이민이나 해외여행도 이제 좋다. 결혼이나 결혼 생활이 이제 원만하고, 중매 결혼도 이제 가능하다. 또 신용이 좋아지고 시험 보는데 이제 충분한 이제 자격을 이제 갖추게 된다. 이제 이래 이제 성궁의 상의를 갖고 이제 좋은 쪽으로 이제 통변을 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내궁에 누가 와 있는지를 봐야 되는데 7이 와 있습니다. 그러면 요 7의 이제 상의를 이제 보시면 현금, 카드, 주식, 유흥, 오락, 취미, 이제 주색잡기, 낭비, 언행, 이제 흉기, 칼이 있습니다. 강궁은 이제 깨지지 않고 깨끗하지만은 이 강궁 자체가 간궁 이 자체가 고난궁입니다. 고난궁은 이제 어렵다는 이제 뜻으로 이제 풀이를 좀 해야 됩니다. 그러면 7의 상위 중에 조금은 이제 어려운 쪽으로 이제 풀이하시면 됩니다. 7은 이제 어떻습니까? 돈을 이제 벌기도 하고 쓰기도 합니다. 그러면 이제 지출이 이제 조금 많아지겠지요. 오락이나 취미 활동이 많아지고 심하면 몸이 상하게 이제 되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절제해야 합니다. 연애 등 그쪽으로 마음이 움직이고 남이 권해올 수도 이제 있습니다. 이제 언행 조심, 수술, 흉기, 칼 같은 데 다칠 수 있으니 이제 조심 이제 해야 됩니다. 본명성 1이라는 사람은 이러한 기운이 누구에게나 이제 동할 수 있는데 사람에 따라 강하게 또는 약하게 나타납니다. 이제 그 사람의 나이, 직업, 환경 등을 고려해서 통변하면 이제 잘 맞아 떨어집니다. 이번 이제 영상에서는 본명성 1을 가지고 년운 보는 법을 이제 알아보았습니다만 나머지 본명성 2, 3, 4, 5, 6, 7, 8, 9도 같은 이제 방법으로 통변하면 됩니다. 다음에 더 좋은 이제 영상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